욕심 많은 개. 욕심쟁이 개가 커다란 뼈다귀 하나를 주웠어요. 개는 뼈다귀를 물고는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며 숨을 곳을 찾았어요. 혹시 다른 개가 이 뼈다귀를 보기라도 하면 조금만 나눠달라고 조를 일이 분명했어요. 개는 혼자만 야금야금 뼈다귀를 먹고 싶었지요. 잠시 후 개는 어느 농부네 집 마당으로 들어갔어요. 마당에는 소 한 마리만 있을 뿐 다른 동물들은 보이지 않았어요. 소는 농부가 주고 간 여물을 먹고 있었어요. 오호! 여기 숨어 있으면 아무도 뼈다귀를 나눠달라고 하지 않겠군. 개는 크크크 소리를 내며 웃었어요. 드디어 뼈다귀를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았으니까요. 개는 어디에 앉아서 먹으면 좋을까 하고 마당 구석구석을 살폈어요. 마당 한편에 쌓아놓은 마른 풀더미가 눈에 들어왔어요. 소의 먹이로 쓰려고 모아놓은 것 같았어요. 개는 냉큼 그 위에 턱하니 앉았어요. 소는 개를 보고 깜짝 놀란 눈치였어요.
야, 너 왜 거기에 앉고 그래? 난 거기 있는 풀을 먹어야 한단 말이야.
안 그래도 소는 이제 막 마른 풀을 먹으려던 순간이었지요.
비켜! 여기는 너희 집도 아니잖아.
소는 한 번 더 화를 내며 개를 쫓아내려고 했어요. 그러나 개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소를 향해 컹컹하며 큰 소리로 지저댔어요. 마치 자기가 이 집의 원래 주인이라도 되는 양 얄밉게 굴었지요. 소를 당장이라도 쫓아내려는 듯이 말이에요.
도대체 왜 거기에 앉아 있는 거야? 너는 마른 풀은 먹지도 못하잖아.
소가 개에게 따지듯이 물었어요. 개는 뼈다귀를 잠시 한쪽에 내려놓고는 큰 소리로 웃어댔어요.
하하하하. 너가 이 풀들을 배불리 먹을 걸 생각하니 샘이 나서 그런다. 왜? 세상에, 어차피 자기는 먹지도 못하면서 소가 먹는 게 샘이 나다니요. 소는 정말이지 개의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너는 그 뼈다귀를 먹으면 되잖아. 왜 남의 먹이까지 욕심을 내고 그러니?
남의 먹이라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먹이는 다 내 거라고. 어쩜 저렇게 욕심이 많을 수 있을까? 소는 한숨이 절로 나왔어요. 아무리 말을 해봤자 소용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지요. 그러거나 말거나 개는 소가 풀을 집어먹기라도 할까봐 한시도 쉬지 않고 지키고 있었어요. 소가 조금이라도 곁으로 다가오면 금방 컹컹하고 짖었어요. 참 재미있는 모습이 아닌가요? 소는 소대로 개가 비켜주질 않으니 마른 풀을 먹지 못하고, 개 역시 소가 풀을 먹기라도 할까봐 또 다른 동물들이 나타나기라도 할까봐 걱정이 돼서 뼈다귀를 먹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때였어요.
아니, 웬 개가 남의 집 풀더미에 앉아있어?
농부가 욕심쟁이 개를 발견한 거예요.
썩 나가지 못해?
농부는 빗자루를 가지고 개를 쫓았어요. 깜짝 놀란 개는 개울가까지 헐레벌떡 도망을 쳤어요. 헥헥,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얼마나 불이 나게 뛰어왔는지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란 말인가요? 개는 화가 나고 속이 터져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글쎄, 급하게 도망치는 바람에 풀더미 위에 뼈다귀를 놓고 온 거예요. 풀이야 뭐 원래 먹지 못하니 그렇다 치더라도 한 점도 뜯어먹지 않고 놔둔 뼈다귀가 자꾸만 생각났어요. 욕심쟁이 개는 아직도 투덜대고 있었어요. 아이 참, 혹시 소가 너무 배고파서 내 뼈다귀를 먹기라도 하면 어쩌지?